일 점 이동식 크레인 탑승 설비에 대한 추락에 의한 근로자의 위험 방지를 위해 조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해답 탑승 설비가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안전대나 구명줄을 설치하고 안전난간을 설치할 수 있는 경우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할 것. 탑승 설비를 하강시킬 때에는 동력 하강 방법으로 할 것. 이 점 비, 눈 그 밖에 기상상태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빠서 작업 중지 후 기계의 재작업 시작 전 점검해야 할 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해답 발판 재료의 손상 여부 및 부착 또는 걸림 상태. 해당 기계의 연결부 또는 접속부의 풀림 상태. 연결재료 및 연결철물의 손상 또는 부식 상태. 삼 점 토공사 작업 전 해야 할 지반 조사사항을 쓰시오. 해답 형상 지질 및 지층의 상태. 균열 함수 용수 및 동결의 유무 또는 상태. 매설물 등의 유무 또는 상태. 지반의 지하수위 상태. 사 점 굴착면 높이 이 미터 이상이 되는 암석의 굴착 작업에 대한 특별안전보건 교육사항을 네 가지 쓰시오. 해답 안전거리 및 안전기준에 관한 사항. 방호물의 설치 및 기준에 관한 사항. 보호구 및 신호방법 등에 관한 사항. 폭발물 취급요령과 대피요령에 관한 사항. 오 점 철골 구조물 내력 검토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해답 높이 이십 미터 이상의 구조물. 구조물의 폭과 높이의 비가 일, 사 이상인 구조물. 단면구조에 현저한 차이가 있는 구조물. 육 점 다음 표지판의 내용을 쓰시오. 보행금지, 인화성물질 경고, 낙하물 경고, 녹십자 표지. 칠 점 크레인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해답 건과방지장치 브레이크 클러치 및 운전장치의 기능. 주행로의 상층 및 트롤리가 횡행하는 레일의 상태. 와이어로프가 통하고 있는 곳의 상태. 팔 점 안전관리자의 업무 내용을 세 가지 쓰시오. 해답 일 점 산업안전보건위원회 또는 안전보건에 관한 노사협의체에서 심의 의결한 직무와 해당 사업장의 안전보건관리 규정 및 취업규칙에서 정한 직무. 이 점 안전인증 대상 기계, 기구 등과 자율안전확인 대상 기계, 기구 등 구입 시 적격품의 신정에 관한 보좌 및 조언 지도. 삼 점 해당 사업장 안전교육계획의 수립 및 안전교육 실시에 관한 보좌 및 조언 지도. 구 점 다음 용어를 간단하게 정의하시오. 해답 달아올리기 하중 크레인, 이동식 크레인 또는 대릭의 재료에 따라 부하시킬 수 있는 하중. 정격하중 지브 혹은 붐의 경사각 및 길이 또는 지브에 의해 놓이는 도르래의 위치에 따라 부하시킬 수 있는 최대 하중으로부터 각각 훅, 버킷 등 달아올리기 기구의 중량에 상당하는 하중을 공제한 하중. 적재하중 엘리베이터, 간이 리프트 또는 건설용 리프트의 구조 및 재료에 따라서 운반기에 사람 또는 짐을 올려놓고 승강시킬 수 있는 최대 하중.
십 점 재해예방 전문지도기관의 기술지도 제외 대상을 세 가지 쓰시오. 해답 일 점 공사기간이 삼 개월 미만인 공사. 이 점 육지와 연결되지 아니한 섬지역에서 이루어지는 공사. 삼 점 안전관리자의 자격을 가진 사람을 선임하여 안전관리자의 직무만을 전담하도록 하는 공사. 이 경우 사업주는 안전관리자 선임 등 보고서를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십일 점 근로자 수 사백 명, 일일 여덟 시간 삼백 일 근무, 과거 빈도율 백이십, 현재 빈도율 백일 때의 T를 계산하시오. 계산. 평가 마이너스 일 점 칠팔오이므로 과거보다 심각한 차이가 없다. 플러스 이 점 영영 이상인 경우 과거보다 심각하게 나쁘다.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인 경우 심각한 차이가 없다. 마이너스 이 이하 과거보다 좋다. 십이 점 안면부여과식 방진 마스크의 분진 포집 효율에 따른 등급 기준을 쓰시오. 해답 특급 구십구 점 영 퍼센트 이상, 일 급 구십사 점 영 퍼센트 이상, 이 급 팔십 점 영 퍼센트 이상. 십삼 점 안전관리자를 정수 이상으로 하거나 기임할 수 있는 사유를 세 가지 쓰시오. 해답 일 점 해당 사업장의 연간 재해율이 같은 업종의 평균 재해율의 두 배 이상인 경우. 이 점 중대재해가 연간 삼 건 이상 발생한 경우. 삼 점 관리자가 질병 기타의 사유로 삼 월 이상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 십사 점 어스앵커 공법을 정의하시오. 해답 지중해 석공을 사용하여 인장재를 삽입하고 그라우팅한 후 긴장 증착하여 구조물에 발생하는 도압, 수압 등의 외력에 저항하도록 하는 앵커 공법. 이천팔 년 이 회 일 점 말비계의 조립 사용 시 준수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해답 지주부재 하단에는 미끄럼 방지장치를 하고 양측 끝부분에 올라서서 작업하지 아니하도록 할 것. 지주부재와 수평면과의 기울기를 칠십오 이하로 하고 지주부재와 지주부재 사이를 고정시키는 보조부재를 설치할 것. 말비계의 높이가 이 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작업 발판의 폭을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할 것. 이 점 와이어로프의 사용금지 기준을 네 가지 쓰시오. 해답 이음매가 있는 것. 와이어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선선은 제외 의수가 십 퍼센트 이상인 것. 지름의 감소가 공칭지름의 칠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 꼬인 것. 삼 점 인력굴착 작업 시 준수해야 할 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해답 지반의 종류에 따라서 정해진 굴착면의 높이와 기울기로 진행. 굴착 토사나 자재 등을 경사면 및 토류벽 천단부 주변에 쌓아두어서는 안 된다. 용수 등의 유입수가 있는 경우 반드시 배수시설을 한 뒤에 작업 진행. 사 점 차량계 건설기계 작업 계획에 포함해야 하는 사항을 세 가지 쓰시오. 해답 사용하는 차량계 건설기계의 종류 및 성능. 차량계 건설기계의 운행 경로. 차량계 건설기계에 의한 작업 방법. 오 점 근로자의 추락위험 방호 조치를 세 가지 쓰시오. 해답 안전난간 설치, 물밑 손잡이 설치, 덮개 설치를 설치하는 경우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할 것.
육 점 매슬로우 욕구 이론을 쓰시오. 해답 일 점 생리적 욕구, 이 점 안전의 욕구, 삼 점 사회적 욕구, 사 점 존경의 욕구, 오 점 자아실현의 욕구. 칠 점 안전모의 재료를 세 가지 쓰시오. 해답 합성수지, 발포 스티로폼, 합성섬유, 가죽. 팔 점 중대재해의 종류를 세 가지 쓰시오. 해답 사망자가 일 인 이상 발생한 재해, 삼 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두 명 이상 발생한 재해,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십 인 이상 발생한 재해. 구 점 건물 등의 해체 작업 시 해체 계획에 포함되는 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해답 해체의 방법 및 해체 순서 도면, 가설설비, 방호설비, 환기설비 및 살수 방화설비 등의 방법, 사업장 내 연락 방법, 해체물의 처분 계획. 십 점 오십 명이 일하는 사업장의 오 건의 재해, 한 명 사망, 사십 일 근로손실, 일 일 아홉 시간, 연간 이백오십 일 근무일 때 강도율을 구하시오. 강도율은 연근로시간 수분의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천은 육백칠십 점 이. 십일 점 피디씨에이를 간단히 설명하시오. 계획을 세운다. 목표를 정한다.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정한다. 계획대로 실시한다. 환경과 설비를 개선한다. 점검한다. 교육 훈련한다. 기타의 계획을 실행에 옮긴다. 결과를 검토한다. 검토 결과에 의해 조치를 취한다. 정해진 대로 행해지지 않았으면 수정한다. 문제점이 발견되었을 때 개선한다. 더욱 좋은 개선책을 고안하여 다음 계획에 들어간다. 십이 점 터널 건설공사 등 낙반의 위험이 있는 곳에서 작업 시 조치사항을 쓰시오. 터널 지보공 설치, 록볼트 설치, 부석의 제기, 방호망 설치. 십삼 점 히빙 현상을 정의하시오. 정의 연약한 점토 지반을 굴착할 때 흙막이 벽체 배면에 있는 흙의 중량이 굴착 바닥면의 흙의 중량보다 클 때 그 중량 차이로 인해 흙막이 벽체 배면의 흙이 안으로 밀려 들어와 굴착 바닥면이 부풀어 오르는 현상. 방제 대책. 흙막이벽 근입 깊이 증가, 흙막이벽 배면 지표의 상재하중을 제거, 지반 굴착 시 흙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유의. 지반 개량으로 하부 지반 전단 강도 개선. 강성이 큰 흙막이 공법 선정. 이천십 년 삼 회 일 점 흙막이벽 공법에 대한 다음 질문에 답하시오. 가 흙막이벽 개굴착 공법으로 굴착부 주위에 흙막이벽을 타입하고 버팀대를 대신하여 흙막이벽 배면에 지중해 앵커체를 설치하여 인장력을 주어 지지하는 공법은? 가 어스앵커 공법. 나 지하의 굴착과 병행하여 지상의 기둥, 포 등의 구조를 축조하는 방법으로 지하 연속벽을 흙막이벽으로 하여 굴착하면서 구조체를 형성해가는 공법은? 나 top-down 공법.
이 점 다음은 와이어로프 클립 고정법의 클립 간격에 관한 표이다. 빈칸을 채우시오. 사, 오, 육. 지름의 여섯 배 이상. 삼 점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의 해촉사유 네 가지를 쓰시오. 일 점 근로자 대표가 사업주의 의견을 들어 위촉된 명예감독관의 해촉을 요청한 경우. 이 점 위촉된 명예감독관이 해당 단체 또는 그 산하조직으로부터 퇴직하거나 해임된 경우. 삼 점 명예감독관의 업무와 관련하여 부정한 행위를 한 경우. 사 점 질병이나 부상 등의 사유로 명예감독관의 업무 수행이 곤란하게 된 경우. 사 점 안전관리비로 쓸 수 있는 항목 다섯 가지 고르시오. 맨홀에 설치된 안전펜스, 야간 작업 시 전자신호봉, 전선로 활선확인 경고기, 방화사 등 화재 예방시설, 리프트 무선호출기. 오 점 승강기의 설치, 조립, 수리, 점검 또는 해체 시 작업 지휘자가 이행하여야 하는 사항을 두 가지 쓰시오. 작업 방법과 근로자의 배치를 결정하고 해당 작업을 지휘하는 일. 재료의 결함 유무 또는 기구 및 공구의 기능을 점검하고 불량품을 제거하는 일. 작업 중 안전대 등 보호구의 착용 상황을 감시하는 일. 육 점 차량계 하역기계의 화물을 적재할 때 준수사항을 두 가지 쓰시오. 하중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적재할 것. 구내운반차 또는 화물자동차의 경우 화물의 붕괴 또는 낙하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화물에 로프를 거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칠 점 근로자 오백 명, 하루 평균 작업시간 여덟 시간, 연간 근무일수 이백팔십 일, 재해 건수 십 건, 휴업일수 백오십구 일 때 종합재해지수를 구하시오. 도수율은 연근로시간 수분의 재해 발생 건수 곱하기 백만, 강도율은 연근로시간 수분의 재해 발생 건수 곱하기 천. 팔 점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이 근로자에게 미칠 위험성을 미리 제거하기 위하여 안전진단 등의 안전성 평가를 실시하여야 하는 경우를 쓰시오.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의 인근에서 굴착 항타 작업 등으로 침하 균열 등이 발생하여 붕괴의 위험이 예상될 경우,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의 지진, 동해, 부동침하 등으로 균열 비틀림 등이 발생하였을 경우, 구조물, 건축물, 그 밖의 시설물이 그 자체의 무게 적설 풍압 또는 그 밖에 부과되는 하중 등으로 붕괴 등의 위험이 있을 경우, 화재 등으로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의 내력이 심하게 저하되었을 경우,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아니하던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을 재사용하게 되어 안전성을 검토하여야 하는 경우, 그 밖에 잠재위험이 예상될 경우. 구 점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의 인증표시 외의 표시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형식 및 모델명, 규격 또는 등급 등, 제조자명, 제조번호 및 제조연월, 안전인증번호. 십 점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인증 대상 기계 기구 다섯 가지를 쓰시오. 프레스, 전단기 및 절곡기, 크레인, 리프트 압력용기.
십일 점 prestress 도입 즉시 손실 원인을 두 가지 쓰시오. 콘크리트의 탄성 수축에 의한 손실, 취수관과 피씨강재와의 마찰에 의한 손실, 정착 장치에서 긴장재의 활동으로 인한 손실. 십이 점 공사금액 천팔백억 원인 건설업이 선임해야 할 안전관리자 수와 선임사유를 쓰시오. 안전관리자 수 세 명. 선임사유 공사금액이 팔백억 원 이상일 때 칠백억마다 한 명씩 추가되므로 팔백억 원에서 천오백억 원 미만까지 두 명, 천오백억 원에서 이천이백억 원 미만까지 세 명. 십삼 점 승강기 종류를 네 가지 쓰시오. 승객용 엘리베이터, 화물용 엘리베이터, 승객 화물용 엘리베이터, 소형 화물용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십사 점 굴착공사 전 토질조사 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형상 지질 및 지층의 상태, 균열, 함수, 용수 및 동결의 유무 또는 상태. 매설물 등의 유무 또는 상태, 지반의 지하수위 상태.